연습문제 110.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그럴 때, 자, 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a의 두 근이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 때 알파 4제곱 베타 4제곱을 구하래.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a, 알파 베타가 b라고 쓸 수 있겠지. 그럼 요렇게 생긴 2차 방정식에 의해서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더하기 베타 플러스 1이 뭐가 되냐면 b가 될 것이고, 알파 플러스 1 곱하기 베타 플러스 1은 뭐가 되냐면 a가 되겠지. 그럼 얘 정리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2가 b란 얘기고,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이 a란 얘기지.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대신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플러스 2가 b가 되니까 정리를 하면은 a 더하기 b가 2라는 식이 하나 나오겠지. 그 다음 요것도 정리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자 a가 돼서 정리를 하면 2a 마이너스 b가 1이 되겠지. 자, 두 개를 연립해서 더하면 3a가 3이니까 따라서 a는 1, b도 1이겠네. 자, 그러면 알파 4제곱 플러스 베타 4제곱의 값을 구하는 거는 이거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의 제곱에 마이너스 2 알파 제곱 베타 제곱으로 정리가 되겠지. 그러면 얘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곱셈의 변형 공식에 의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에 마이너스 2 알파 베타가 되겠지. 근데 얘가 1이, 얘가 마이너스 a니까 1이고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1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는 2배 알파 베타의 제곱이니까 마찬가지로 1이니까 마이너스 2 돼서 마이너스 1. 정답 2번이 정답이네.